1월 3일 방송된 MBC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서 가수 박지현이 새해를 맞아 서울 매봉산에서 일출을 보는 모습이 그려졌다. 그는 혼자서도 밝고 친근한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다. 박지현은 새해 첫날 새벽부터 매봉산에 올라 일출을 감상하며 새로운 한 해를 시작했다. 산 정상에 도달한 그는 붉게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며 2025년에는 더 나은 내가 되겠다는 다짐을 전했다. 특히 새벽 산행 중 만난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인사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은 그의 친근한 성격을 더욱 돋보이게 했다. 방송에서 박지현은 자신이 어른들에게 큰 사랑을 받는 이유를 언급하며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 집이 시장 앞에 있어서 이모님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렸다. 다들 나를 너무 좋아해 주셨다. 고 회상했다. 그는 이모님들이 나를 보면 죽겠다고 하시며 너무 좋아해 주셨다. 고 덧붙이며 유쾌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이날도 그는 등산 중 만난 어르신들과 친밀하게 대화를 나눴다. 한 어르신은 박지현을 보고 그가 사진작가라고 착각할 정도로 자연스럽게 접근했고, 박지현은 따뜻한 목소리로 친절히 응대하며 웃음을 이끌어냈다. 그의 따뜻하고 공손한 태도는 어른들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에게 호감을 사기에 충분했다. 박지현은 단순히 노래로만 감동을 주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일상에서도 예의 바르고 따뜻한 태도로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이날 방송에서도 그의 인간적인 매력이 돋보였으며 어르신들에게 공손히 대하고 대화를 나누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도 훈훈함을 안겼다. 박지현은 방송을 통해 2025년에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래로 감동을 전하고 싶다며 자신의 포부를 밝혔다. 팬들은 박지현은 목소리뿐만 아니라 사람 자체가 너무 따뜻하다. 항상 예의 바르고 성실한 모습이 너무 멋지다. 며 그의 행보를 응원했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아티스트지만 일상에서는 친근하고 따뜻한 모습으로 팬들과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2025년 그의 목소리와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길 기대하며 그의 활약을 응원한다. 박지현은 이번 방송을 통해 단순한 예능 출연을 넘어 자신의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며 시청자들과의 연결고리를 더욱 단단히 했다. 그는 새해에는 더 많은 이들에게 나의 음악과 이야기를 전하고 내가 받은 사랑을 돌려드리고 싶다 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강한 의지를 드러냈다. 팬들은 그가 보여준 겸손하고 따뜻한 태도에 감동하며 박지현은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다. 항상 주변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는 모습이 정말 존경스럽다 는 반응을 이어갔다. 특히 박지현의 어른들과의 자연스러운 소통 능력은 그의 독보적인 매력 중 하나로 꼽힌다.
그는 방송에서 어렸을 때부터 어르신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걸 좋아했다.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많은 것을 배우곤 했다. 고 밝혔다. 등산 중 만난 어르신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며 나눈 대화와 미소는 단순한 예의 그 이상이었다. 그의 공손한 태도와 진심 어린 말투는 어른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뿐만 아니라 일상 속 따뜻함으로도 팬들에게 감동을 준다. 이번 방송은 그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과 따뜻한 에너지를 가진 사람임을 다시 한번 보여줬다. 2025년은 박지현에게 새로운 도약의 해가 될 전망이다. 그는 음악, 예능, 팬들과의 소통 등 다양한 영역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대중과 더욱 가까워질 계획이다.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겠다. 는 그의 말처럼 박지현의 진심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길 기대한다. 박지현은 새해 첫날부터 팬들과 대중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진솔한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2025년 박지현은 음악과 예능에서 더 큰 성과를 이루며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단단히 다질 것이다. 그의 따뜻한 목소리와 이야기로 새해를 시작한 모든 이들이 그의 노래 속에서 더 큰 위로와 감동을 받길 바란다.